엘나스 패치 당일 사람들을 난리나게 만든 네펜데스의 꿀입니다. 네펜데스의 꿀은 보넬룸 퀘스트의 핵심 재료죠. 그리고 보넬룸은 이동속도 옵션 때문에 뚜벅이들의 필수 아이템이라 비쌉니다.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보넬룸 퀘스트 구현을 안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드랍률이 낮은 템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50만 메소까지 쭉쭉 떨어집니다. 이때 이 아이템들을 싹 다 매수한 몇몇 장사꾼들이 있는데 그야말로 초대박이 납니다. 한동안 안 나올 거라 생각했던 보넬룸 퀘스트가 엘나스 출시 당일 오후 11시에 긴급 패치가 이루어져 보넬룸 퀘스트가 추가된 겁니다. 꿀의 가격은 300만 메소까지 올라가죠. 하지만 그 이후로 네펜데스가 꿀맛이라는 소문이 마구마구 퍼져 고렙들마저 씨앗을 캐러 올 만큼 최고의 인기 사냥터가 되었고, 그렇게 꿀은 계속 나오는데 퀘스트는 이미 깼다 보니 공급만 엄청 많아져 전무후무한 고점 대비 99% 떨어진 가격인 3만 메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갑충입니다. 2월 8일 팡이님 방송에서 정업 환갑충을 1600에 구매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가격은 정확히 반토막 났습니다. 근데 사실 떨어졌다고 보기도 뭐한 게 2월 8일에는 1600에 사셨지만 4일 전인 2월 4일까지만 해도 800에 사셨기 때문에 이게 가격을 떨어졌다고 보는 게 맞나 싶어요. 그래서 그냥 확실하게 떨어진 거, 정원 말고 1하옵이라도 달린다? 그러면 그냥 포션 값입니다. 엄청 싸졌어요. 거의 400에도 거래되던 아이템이 50까지 떨어졌으니까요. 이게 아공 가격이 엄청 높아진 만큼 01에 대한 가치가 엄청 높아져서 하옵 가격은 쓰레기가 된 것 같습니다. 놀랍게도 현재는 쓸 수 없는 주문서가 170만 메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문서의 시세 그래프를 보면 3월 10일까지 꾸준하게 우상향됐죠. 현재는 쓸 수도 없는데 말이죠. 그 이유는 3월 10일 날 패치가 예정되어 있었고, 이때 생명의 물과 펫장비가 나오는 패치다 라고 다들 생각해서 이렇게 비싸졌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를 알겠죠? 이게 펫장비가 안 나온 게 확인되자마자 무서운 속도로 떡락했죠. 고점 대비 정확히 반토막 났습니다. 예상 실패예요. 3차가 나오면 떡상할 거라 했던 토비 표창이 지속적으로 떡락하고 있어요. 그 어떤 아이템을 봐도 지속적 우하향하는 아이템을 찾기 힘든데 토비가 그걸 해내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유를 찾아보면 우선 토비의 드랍 테이블이 인기 사냥터인 푸정을 비롯해 골사, 차벌에서도 드랍되기 때문에 매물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생성 제한으로 인해 새로운 부캐 표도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점, 3차 전직 패치가 늦어져서 원래대로라면 섀도우 파트너 스킬로 2배 빠르게 소비되어야 할 표창이 그렇지 못하고 있다는 점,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사실 이렇게 빠르게 가격이 떨어지는 거 보면 3월 31일에 3차 전직이 나오더라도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확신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들 같은 경우에는 떨어진 가격으로만 측정을 했는데 사실 현금 가치로 따진다? 그러면 모든 아이템이 떨어지긴 했어요. 제가 이제 메이플랜드를 시작한 1월 1일에는 100만 메소당 4만원이었고요. 2월 1일에는 100만 메소당 8,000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3,500원이죠. 물론 이제 이렇게 보는 건 좀 쌀먹러의 입장이고, 저는 쌀먹 아닙니다. 말씀드린 이유는 그냥 이렇게 막 아이템 가격 떨어진다 뭐 오른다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냥 재미로 이건 오르네 이건 내리네 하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하고 싶지만 사실 쉽지 않겠죠? 예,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오를 템 사두시는 게 창공 같은 이제 안전자산으로 바꿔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